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은 결실의 달 시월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거룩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잘 익어가는 결실의 축복이 임하시는 복된 예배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가을을 맞이하여 아름다운 열매들이 튼실하게 익어가듯이 우리의 믿음도 아름답게 익어 귀한 결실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주간에도 항상 주님의 은혜로 강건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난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입니다. 결실의 달 시월 첫날입니다. 시월은 많은 작물들의 결실인 열매를 거두어들이는 계절입니다. 이같이 잘 익은 열매를 추수하기 위해서는 씨를 뿌려야 합니다. 그런데 씨를 뿌리기 위해서는 땅을 좋게 만들어야 합니다. 땅을 좋게 만드는 기경이라는 말을 성경에서 보면 창세기 사십오 장 육 절 예전 개역 성경에서는 기경이라고 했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 개정에서는 기경이라는 말 대신에 밭갈이라고 했습니다. 예전 어른들은 농사의 절반 이상은 좋은 땅을 만드는 것이라고 하셨는데 그만큼 밭갈이가 힘이 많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밭갈이가 힘이 들고 어렵기 때문에 씨를 그냥 딱딱한 길가 같은 땅에 뿌렸습니다. 씨를 흙으로 덮어주어야 하는데 밭갈이를 하지 않아서 덮어줄 흙이 없어요. 덮어주지 아니하면 그 씨앗을 새들이 모이인 줄 알고 와서 먹어버립니다. 요즘 새는 흙 속에 있는 씨까지 파내어 먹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돌밭에 씨를 뿌렸습니다. 싹이 나고 힘차게 자라다가 태양이 장렬하는 어느 날 자랐던 그 싹은 돌로 인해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해서 타 죽고 맙니다. 그리고 가시밭에 씨를 뿌렸습니다. 처음에는 잘 자라 줄기가 힘차게 뻗어가고 꽃도 향기롭게 피었습니다. 그런데 가시와 함께 자랐기 때문에 그 가시에 덮여 마지막에 가서 잘 익지를 못하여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맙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백성들을 향해 묵은 죄를 청산하고 신앙의 새 출발을 할 것을 호소할 때 묵은 땅을 기경하라 촉구하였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무슨 일을 시작하여 좋은 결실을 얻으려면 묵은 것을 꼭 정리해야만 합니다. 마찬가지로 잘 익은 좋은 열매를 얻으려면 묵은 땅을 반드시 기경, 밭갈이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 외쳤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말씀함으로 열매 맺는 것은 사도 바울의 간절한 목표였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하는 무서운 장애물이 있습니다. 본문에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기타 욕심입니다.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 그것은 세상의 염려입니다. 세상의 염려는 우리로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무서운 장애 중에 하나입니다. 염려는 마음을 날카롭게 집중시켜 다른 일을 하지 못하도록 안절부절 못하게 만듭니다. 이 염려는 우리의 마음을 장악해버립니다. 내가 나를 다스리는 것 같지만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다스릴 수도 지배할 수도 없습니다. 마음속에 끊임없이 흘러 지나가는 생각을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합니다. 나를 열심히 붙잡았지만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은 근심, 걱정, 염려입니다. 염려가 우리를 지배할 때 근심과 걱정 속에 살게 됩니다. 그러면 저녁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무슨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잠을 자고 싶건만 잠들 수가 없습니다.
또한 염려가 지배하면 세상에 살맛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염려를 붙들고 있으면 근심이 절대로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더 집요하게 우리에게 파고듭니다. 결국엔 염려에 파묻혀 아무것도 못하고 맙니다. 결실을 못하게 되는 결과는 바로 염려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 말씀하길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 근심 걱정을 주께 다 맡겨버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아니, 아니 주님, 주님 앞에 어떻게 제 짐을 지고 간단 말입니까? 제가 이 짐은 부려놓고 가겠습니다. 그때까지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가진 짐을 가지고 그대로 나오라고 하십니다. 네가 가진 근심, 네가 가진 걱정, 네가 가진 염려의 보따리를 부리지 말고 있는 그대로 가지고 나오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겠다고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주님께 맡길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잘못 생각하면 안 됩니다. 계획을 세우지 말란 말 아닙니다. 계획은 세워야 됩니다. 주께서 주신 여건을 가지고 잘 생각해서 정리하는 것, 이것을 우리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평생에 한 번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스스로 생각하면서 근심하고 걱정하는 인생들에게 그 염려, 그 근심, 그 걱정이 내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하신 말씀은 내일의 주인은 네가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만이 네 것이고 내일은 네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살지 못 살지도 모르는 내일까지 왜 걱정하느냐고, 내일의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않는 대신에 해야 할 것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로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라는 말은 예배를 뜻합니다. 이 기도라는 말 속엔 찬양이 있고 죄의 고백과 감사가 있습니다. 기도 속에 예배 요소가 다 있습니다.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의 응답이 아닌 주님의 임재입니다. 주님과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나를 지켜보시는 주님 앞에 사랑의 눈동자를 마주 바라보는 것, 이것이 기도입니다. 염려와 근심과 걱정의 가장 첫 번째 치료책, 그 치료책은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는 응답받을 수도 있고 응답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도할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 안에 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전능하신 그분이 내게 보좌를 펴시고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런가 하면 염려 대신에 우리가 해야 할 두 번째 일은 간구입니다. 간구는 하나님께 이것저것 달라는 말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그 주님 앞에 이것저것 달라는 것은 약한 믿음이고 저차원의 믿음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연약한 인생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 달라고 조르는 것은 진실한 일이고 겸손 그 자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가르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으로 더럽혀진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 때문에 회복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 회복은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회복이라고 하시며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염려 대신에 우리가 해야 할 세 번째 일은 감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서고 간구로 모든 소원을 아릴 때에 감사함으로 아리라 가르칩니다. 감사를 잊은 채 불평과 원망으로 나간다면 하나님의 평강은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감사함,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해 주신 일을 향한 기억입니다. 그분이 내게 어떤 고마운 존재였는가에 대한 묵상입니다. 이처럼 기도와 간구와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는 맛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참으로 영광스럽고 귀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좋은 환경을 주시겠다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함을 채우시겠다 말씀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높은 인생으로 올려주겠다고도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말씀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평강으로 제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최대 최고의 관심은 우리의 환경이나 여건이나 소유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 우리 자신입니다.
하나님의 깊은 평강 속에 있었던 베드로는 다음 날 사형당할 처지에서도 코를 골고 잠을 잤습니다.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지키시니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도 늠름할 수 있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풀무의 불 속에서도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 불이 태우지도 그 사자가 그들의 평강을 물어 뜯을 수도 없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모두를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배반도 당해보고 상처도 받아보고 좌절도 해보고 역경의 많은 밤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산 같은 파도처럼 뒤덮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거대한 파도를 만들어 바위섬을 완전히 뒤덮는 것 같더니 조금 후에 더 맑게 씻긴 바위섬이 우뚝 서 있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세상에 준 것 같지 않는 그 평강을 우리에게 꼭 준비하고 계십니다. 인생에 걱정거리, 염려거리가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이 그 마음에 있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이유는 걱정거리, 염려거리가 말씀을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막을 때 염려와 유혹과 욕심은 증폭되어 나갑니다. 우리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를 속이는 것 중에 하나가 현재에만 근심, 걱정, 염려가 있는 것 같은 착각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세상은 온갖 걱정과 염려투성이입니다. 세상에서 근심, 걱정, 염려가 끊어지는 날 절대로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의 걱정거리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나놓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들이 그 당시에는 아주 큰 근심, 걱정, 염려가 되어집니다.
세상에 끊이지 않는 걱정과 근심과 염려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서면 다, 다 끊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 모두를 친히 지켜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자녀의 특권입니다. 하나님 제일 관심의 대상은 나, 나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제 상황입니다. 나이가 들어 쓸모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최고의 관심의 대상입니다. 퇴직하여 할 일이 없어 쓸모없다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제일 큰 관심의 대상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은 우리의 소유나 여건이나 환경보다 우리 자신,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때 그 가시덤불이 더 이상 우리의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때 소담스러운 열매를 맺어서 우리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삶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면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염려보다 더, 더 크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의 대상은 나입니다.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도 바꿀 수도 없는 그런 나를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마음과 마음의 부딪힘입니다. 진정한 교제이고 깊은 묵상입니다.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께 고하는 것이 간구입니다. 간구할 때에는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심과 우리의 생애에 이미 베푸신 귀한 축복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결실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주님께 맡기고 더 큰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결실로 많은 열매를 맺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복된 시월, 귀하고 귀한 시월, 아름다운 열매로 가득 맺어지는 시월, 귀한 결실의 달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귀하고 귀한 결실의 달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귀하고 귀한 삶을 아름답게 은혜롭게 잘 익은 그런 결실로 열매 맺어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복된 시월, 이 결실의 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로 제대로 잘 익은 결실을, 잘 익은 열매를, 잘 익은 그런 삶을 살았는지 되돌아보면서 더더욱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삶의 귀한 열매 주렁주렁 맺어 영광 드리는 삶 꼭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